원픽로드를 음식을 선택하고 나라를 선택하신 먹 선생님이 계세요.
네. 아, 어떤 선생님인지 되게 기대되네요. 아, 아유, 셰프님. 어, 셰프님 반갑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
그렇게 한 가지 음식이나 뭐에 초점 맞춰서 쫙 하고 도는 거 굉장히 좋아요. 나만 믿고 따라와. 나만 믿고 따라와. 내가 먹선생이야. 저요? 저희는 어, 근데 여전히 좀 고되긴 할 것 같아요.
예. 예.
후쿠오카로 갑니다.
아, 되게, 되게 머네.
<laughs>
뭘 하나를 팰지.
우선은 한 놈만 패기 전에 우리 계약서부터 쓰고 갈까요?
예. 아, 계약서는 이런 거는 솔빈아 신중해야 돼.
아, 감사합니다.
일단.
하나, 먹선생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한 가지 음식을 선택, 해당 음식의 최강 맛집을 모아 원픽 로드를 설계한다. 둘, 먹객은 일 박 이 일 동안 한 가지 음식만 먹는데 동의하며 먹선생에게 모든 메뉴의 결정권을 위임한다.
음, 이게 약간 이게 독재 느낌이 나네요, 이게.